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님, 일주일 동안 건강하고 평안하게 잘 지내셨나요? 칠월 첫 번째 주일입니다. 올해는 유난히 더운 것 같습니다. 충분한 수분을 섭취하셔서 무더위에 건강 잃지 않도록 조심하시고 아무쪼록 안전한 여름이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은 열왕기하 오 장 십오 절 나아만과 그의 모든 수행원이 하나님의 사람에게로 되돌아와 엘리사 앞에 서서 말하였다. 이제야 나는 온 세계에서 이스라엘 밖에는 하나님이 계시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부디 예언자님의 종인 제가 드리는 이 선물을 받아 주십시오 라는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이 나아만을 고쳐 주셨어요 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시리아 왕의 군대 장관 나아만 이야기는 열왕기하 일 장 아합 왕의 아들 아하시야 왕 이야기와 연결됩니다. 아합 왕이 죽고 그 아들 아하시야가 북이스라엘 왕이 됩니다. 성경은 아하시야도 아버지 아합 왕처럼 바알을 숭배한다고 합니다. 아하시야는 창문에서 떨어져 크게 다칩니다. 옛날은 지금과 달리 의료가 발달되지 않아 작은 상처로도 죽을 수 있습니다. 아하시야는 블레셋 에그론 신인 바알세붑에게 사람을 보내 자기 병이 나을지 묻습니다. 바알세붑은 파리의 주인이라는 뜻으로 바알을 낮춰 부르는 이름입니다. 하나님도 천사를 엘리야에게 보내 아하시야에게 하나님 말씀을 전하라고 합니다. 내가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사람을 보내 물으려 하다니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안 계시냐? 너는 병상에서 일어나 내려오지 못하고 반드시 거기에서 죽고 말 것이라고 말입니다. 열왕기하 일 장에는 이 말이 세 번이나 반복됩니다. 세 번 반복은 강조, 즉 반드시 아하시야는 죽는다는 말입니다. 아하시야는 엘리야가 누군지 알고 있습니다. 그 말은 아하시야도 갈멜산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바알이 아니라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인 걸 알고 있다는 말입니다. 그러나 아하시야는 돌이키지 않고 엘리야를 죽이려고 오십 명 단위의 군대를 세 번이나 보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세 번 반복은 강조, 즉 엘리야를 반드시 죽이겠다는 아하시야의 결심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엘리야가 말한 대로 아하시야는 하나님 말씀대로 죽음을 맞이합니다. 성경은 아하시야가 아합 왕과 어머니 이세벨 그리고 우상 숭배를 퍼뜨린 여로보암 같았다고 평가합니다. 아하시야는 이스라엘 사람임에도 하나님을 믿지 않습니다. 열왕기하 일 장은 북이스라엘이 하나님이 아니라 바알을 믿고 숭배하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면에 나아만은 시리아 사람, 즉 적의 군대 장관이자 이방인입니다. 그는 왕이 아끼는 사람이고 크게 존경받는 사람인데 하나님이 나아만을 통해 시리아에게 구원을 베풀었던 적이 있기 때문입니다. 열왕기하 오 장은 이방 사람과 땅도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나아만은 피부병 환자입니다. 이 시대 피부병 환자는 부정한 사람들로 여겨져 혐오와 격리 대상자로 사회 공동체에서 배척, 거부당합니다. 성경은 적의 군대 장관이자 이방인 그리고 피부병 환자인 나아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다스림 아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나아만 집에는 전쟁 중에 포로로 잡혀온 한 소녀가 있습니다. 그 소녀는 나아만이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를 만나면 피부병이 나을 수 있을 거라고 말합니다. 포로 소녀가 말한 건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를 통해 하나님을 만나면 나아만의 피부병이 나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나아만은 은 열 달란트와 금 육천 개와 옷 열 벌과 시리아 왕이 쓴 편지를 가지고 북이스라엘 왕을 찾아옵니다. 왕은 시리아 왕의 편지를 읽고 낙담하고 옷을 찢으며 자신에게는 사람을 살리고 죽일 능력이 없다고 나아만의 피부병을 핑계로 공격하려고 한다고 말합니다. 성경에는 여기 북이스라엘 왕이 누군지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분명한 건 아하시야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믿지 않는다는 겁니다. 소식을 들은 엘리사는 나아만을 자신에게 보내라고 말하며 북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계심을 나아만에게 알리겠다고 말합니다. 나아만은 엘리사를 찾아가지만 엘리사는 마중은커녕 그저 요단강에 가서 몸을 일곱 번 씻으면 몸이 깨끗해질 거라고 말합니다. 엘리사가 직접 나와서 자신을 마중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피부에 손을 얹고 기도해 낫게 해줄 거라고 생각한 나아만은 화가 나서 떠납니다.
어마어마한 금과 은, 그리고 옷을 가지고 찾아온 나아만, 시리아 왕의 군대 장관인 나아만. 그러나 피부병에 걸린 한낱 사람일 뿐이라는 것. 그 피부병을 고칠 수 있는 신은 시리아 어디에도 없다는 걸 잊어버린 듯 분노하며 떠나갑니다. 엘리사가 이렇게 한 이유는 나아만의 피부병을 낫게 하는 건 엘리사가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것, 엘리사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걸 분명하게 알려주기 위해서입니다. 나아만은 부하들의 조언을 듣고 마음을 고쳐먹고 요단강에 가서 몸을 일곱 번 씻습니다. 그러자 나아만의 살결이 어린 아이의 살결처럼 깨끗하게 됩니다. 나아만이 다시 엘리사를 찾아와서 고백한 내용이 오늘 저희가 함께 읽은 본문입니다. 나아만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라고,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진짜 신이라고 고백합니다. 나아만은 자신이 가지고 온 금과 은과 옷을 엘리사에게 선물하려고 하지만 엘리사는 거절합니다. 엘리사는 다시 한번 금과 은과 옷을 거절함으로써 나아만을 치료한 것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것, 자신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걸 알려줍니다. 하지만 엘리사의 시종 게하시는 돈을 탐냅니다. 게하시는 시리아로 돌아가는 나아만을 뒤쫓아가 엘리사가 수련생 목으로 은과 옷을 달라고 했다고 거짓말합니다. 엘리사는 게하시가 한 행동을 알고 책망하며 나아만의 피부병이 게하시에게 갈 거라고 말하고 그대로 됩니다. 나아만은 시리아로 돌아가기 전 이스라엘 땅에 흙을 가져갑니다. 아마 나아만은 이스라엘 땅에 흙을 가져가는 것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자신과 함께 할 거라고 생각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아만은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들, 시리아의 림몬을 예배하지 않겠다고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아하시야는 이스라엘 사람이면서도 신 중의 신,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믿거나 예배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나아만은 시리아 사람이면서도 이스라엘의 신이라고 불리던 하나님을 믿고 신 중의 신으로 고백하며 예배합니다. 군대 오십 명을 이끄는 두 명의 오십 부장도 이스라엘 사람이면서 신 중의 신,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믿거나 예배하지 않습니다. 이름이 기록되어 있지 않은 북이스라엘 왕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포로로 잡혀온 이름 없는 소년은 하나님을 믿고 예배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도 헤롯 왕이나 빌라도와 같은 분봉왕이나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믿거나 예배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방인 동방박사와 가난한 목자들 그리고 로마 군병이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고백하고 예배합니다.
예수님도 자신이 환영받지 못하는 걸 아시고 예언자 엘리사 시대에 이스라엘의 피부병 환자가 많이 있었지만 그들 가운데서 아무도 고침을 받지 못하고 오직 시리아 사람 나아만만이 고침을 받았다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을 거부하는 이스라엘 이야기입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이것이나마 기록한 목적은 여러분으로 하여금 예수가 그리스도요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게 하고 또 그렇게 믿어서 그의 이름으로 생명을 얻게 하려는 것이다. 사랑하는 성도님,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신 복음의 진리, 영원한 생명은 예수님 한 분뿐입니다. 저희 계급장, 신분, 성별, 가문이나 출신, 나이, 부와 명예와 권력과 외모와 가문에 의한 차별 없이 예수님을 믿느냐 믿지 않느냐에 따라 저희 정체성이 결정됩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온전하게 드러내신 예수님을 믿고 기록된 말씀인 성경을 읽으며 교회에 모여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을 듣고 나누고 교제하며 하나님 한 분만 예배하고 사랑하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원합니다.